안녕하세요. 오늘도 테슬라 스크린 공부하러 왔습니다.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요, 충전 안내입니다. 자, 먼저 자동차 아이콘을 누르시고 충전 안내 메뉴입니다. 지금 우리 차량에 남은 배터리를 표시해 주는 거고요. 위쪽에 요 버튼을 누르면은요, 이렇게 킬로미터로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퍼센트 단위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 그림은요, 내가 충전을 얼마나 할 건지를 지정해 주는 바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래 삼각형을 움직여서 내가 최대로 충전하고 싶은 양을 결정하는 거예요. 일상주행, 장거리 여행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아무래도 일상주행은 팔십 퍼센트 미만으로 조금만 충전하겠다는 거고, 장거리 여행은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좀 풀충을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전기차의 경우에는 배터리의 수명이나 열화 방지를 위해서요, 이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로 충전을 권장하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여행을 조금 가는 편이라서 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장거리 여행 쪽으로 놓고 충전을 하는 편이에요. 당연히 충전 시간이 조금 더 걸리겠다, 그죠? 충전 포트는 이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요. 그리고 옆에 자동차 모양 아이콘 부분을 누르셔도 됩니다. 원활한 충전을 하려면 먼저 결제를 해야 되겠죠? 먼저 신용카드를 준비합니다. 테슬라 코리아에 접속을 하고 계정을 생성합니다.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는 잘 기억을 하세요. 비밀번호를 연속으로 틀리면요, 테슬라 서비스 센터에 가는 불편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운전자 프로필 설정에서 내 정보를 수정할 수 있고 계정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결제 방법에서 신용카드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카드 정보를 차례대로 정확히 입력하세요. 자, 그런데 주민등록번호란에는 숫자만 쓰시면 안 되고요. 슬래시를 꼭 중간에 내가 넣어줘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 정상적으로 카드 등록이 된 화면입니다. 충전을 마치면 내가 충전한 금액만큼 카드사 메시지가 오겠죠? 지금까지 내가 했던 충전 내역은 인터넷의 충전 내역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충전을 하러 밖에 나왔습니다. 테슬라 슈퍼차저의 충전기를 충전구 쪽으로 이렇게 가져가면요, 이렇게 충전기가 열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꽂으시면, 지금 낮이라서 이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요. 테슬라 마크의 불빛이 초록색이나 파란색 같은 푸른색 계열로 보여야 됩니다. 주황색이라든지 빨간색으로 되었을 경우에는 뭔가 조금 접선이 안 됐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소중한 시간을 아낄 수가 있을 거예요. 충전이 잘 완료가 되면 현재 세션에 있는 숫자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충전이 잘 된 겁니다.
비싼 어댑터까지 끼워서 충전 중인데 아무나 와서 휙 빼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있는 기능이 충전 포트 잠금 기능입니다. 이 충전 포트 잠금을 해제하지 않으면 충전 포트가 빠지지가 않으니까요. 반드시 이 충전 포트 잠금 해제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충전이 다 완료가 되면 위쪽에 동그라미를 누르시고 이렇게 뽑으시면 돼요. 슈퍼차저에서 충전을 하고 나서 계속해서 주차를 하게 되면 점거 비용이 꽤나 많이 발생하니까 충전을 하고 나면 곧장 이동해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다음은 충전 전류 설정입니다. 이 위치에서 이렇게 내가 몇 암페어로 충전을 할지를 설정해 주는 건데요. 아무래도 암페어의 수치가 내려갈수록 충전 시간은 길어지게 되겠죠? 자, 그 아래는 이 위치에서 출발 예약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예약 버튼을 눌러보시면 다음 시각까지 preconditioning 완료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서 이 시간까지 배터리의 성능 향상을 위해서 배터리를 예열을 해준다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정을 누르면 활성화가 됩니다. 위쪽에 파란색으로 설정 버튼이 있는데요. 이 preconditioning을 매일 또는 평일에 계속해서 해줄 건지를 선택하는 거고요. 저부하 시간 충전은요, 심야 시간대처럼 아무래도 전기요금이 좀 저렴한 시간에 충전을 하겠다고 설정해주는 기능입니다. 매일 할 건지 평일 할 건지 선택할 수 있고요. 저부하 시간도 내가 알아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충전 예약으로 전환 버튼을 누르면요, 이렇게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건 말 그대로 내가 언제 충전을 하고 싶은지 시간을 설정하는 건데요. 집이나 회사에 내 개인적인 충전기가 있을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이 되겠죠. 아래쪽에는 제가 최근에 슈퍼차저에서 충전한 금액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지금 내 차량의 배터리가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어요. 근데 인터넷도 안 돼. 카드 등록도 안 해놨어요. 가장 가까운 슈퍼차저밖에 없는데 그마저도 내 차량이 뭐 장기 렌트카일 수도 있고 아니면 중고차일 수도 있고 해서 명의 이전도 안 돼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황하시지 말고 테슬라 고객센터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문의하기 메뉴를 보셔도 되지만 테슬라 유저분이시라면 전화번호를 하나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연필 들고 적으세요. 공팔공 육일칠 일삼구구.
한 번 더요.
<laughs> 공팔공 육일칠 일삼구구. 이러한 긴급 상황 시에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면은요, 일단 충전을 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결제 내역은 나중에 후불로 청구가 되는 거예요.
기타 아파트나 관공서, 휴게소 등 일반 디씨 콤보, 에이씨 삼상, 차데모 충전의 경우는 자주 쓰는 충전기의 회사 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따로 어댑터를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편리하겠습니다. 기타 전기차 충전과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요, 인터넷의 무공해차 통합누리집 사이트를 한번 참고해 보세요. 오늘 테슬라 스크린의 충전 메뉴 여기까지입니다.